음악역 가평에서 처음 만났을 때 저희 동네에 살더라고요. 이 친구가.
아, 맞아요. 삼 분 거리에 사신다고.
예, 굉장히 제가 가까워서 아, 집을 같이 갈 수 있겠다. 택시를 같이 탈 수 있겠다. 집이 가까운 거는 이제 그냥 좋은 점 중에 하나였던 것 같고요. 그냥 저는 어렸을 때부터 언젠가 음악을 한다면은 굉장히 뭔가 다크하고 선이 굵은 매력을 가진 사람과 음악을 같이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늘 있었는데, 왜 음악하는 사람들은 그런 게 있어요. 그냥 아, 저 사람 뭔가 느낌만 봐도 왠지 내가 좋아하는 걸 저 사람도 좋아할 것 같은데 라는 느낌이 들 때가 있는데, 윤성이가 딱 그랬거든요. 저랑 되게 비슷한 음악을 좋아하고 뭐 어두운 약간 날것의 밴드 음악도 좋아하고 뭐 재즈 음악을 좋아한다는 공통점도 있었고, 이런 목소리를 가진 사람과 밴드를 하면은 내가 뒤에서 되게 밀어줄 맛이 나겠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처음부터 좋아했었습니다.